클래식은 고전 독서 동아리입니다. 신화, 역사, 문학, 과학, 철학 분야의 원전을 읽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번역본이지만 원전을 읽어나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처음엔 상상할 수도 없었던 작품을 읽고 있습니다. 클래식은 상설 동아리로 처음 회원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3년 전 시작할 때와 비교해보면 회원들 스스로 읽는 힘이 성장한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전 클래식 동아리의 시작 회원은 아니고요. 다른 독서 동아리를 같이 하는 지인의 소개로 중간에 들어왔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학창시절부터 고전에 목말라 했었는데요. 그렇다고 말하기엔 좀 부끄럽게 고전을 많이 읽어내지는 못했더라고요. 읽어낸 작품도 제대로 이해한 건지 감이 잡히지 않는 작품이 대부분이었고요. 그래서 클래식을 통해 작품을 접하면 함께 읽고 나누니까 조금은 더 잘 이해하지 않을까 하는 욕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클래식 동아리는 3년 동안 쉽게 읽기 어려운 오디세우스, 사기열전 같은 동서양의 고전들을 읽어왔습니다. 동아리 멤버들과 함께 이 많은 책들을 읽으며 고전을 통해 인간의 본성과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열전을 읽고 있습니다. 너무 낯설은 한자어나 인물들 그리고 지역의 이름들 때문에 처음엔 읽기 힘들고 그만둘까도 했지만 동아리 회원분들과 매주 강독하면서 벌써 거의 다 읽게 되었습니다. 제 일상에서 사기열전의 한 구절을 떠올리는 장면을 마주칠 때면 그래, 고전을 읽어야 하는 이유가 이거구나 합니다. 이젠 사기본기도 그리고 반고가 쓴 한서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고전을 읽다 보면 위기는 때때로 있었어요. 가령 읽고 있는데 이해가 안 돼서 같은 줄을 여러 번 읽고 또 읽었는데도 시간이 지나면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그래요. 대표적으로 지금 읽고 있는 사계열전이 그렇고요. 처음 동아리에서 읽은 책이 톨스토이 전쟁과 평화였는데 지루하기도 하고 이해도 안 되는 부분이 많았어요. 의기소침해서 포기할까도 생각했는데 모임을 함께 하고 난 뒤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 첫 모임이 아주 매력 있었거든요. 각자 책 읽기를 끝내고 함께 토론을 하는 것은 또 한 번의 책을 읽는 것과 같아요. 항상 모임에서 많이 배우고 각각의 서로 다른 상황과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고전을 힘겹더라도 꾸준히 읽어나갈 만큼 책을 사랑하는 분들이 모인 공간입니다. 고전책을 읽어나가며 어느새 삶을 나누게 되는 곳. 나의 생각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용기 있게 인정할 수 있는 분, 단지 지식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원하신다면 주저 마시고 우리 동아리로 오세요. 이곳은 열린 마음으로 서로에게 배우며 함께 책을 읽어나가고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고자 함께 성장해 나가는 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